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천의 건강기공입니다. 다들 초여름 잘 지내고 있지요? 오늘 아침에 굉장히 또 더웠는데 오후 되니까 바람이 쌩쌩 불어서 날씨 변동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의 흐름이 많았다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했던 육체 치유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육체 치유 코드를 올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적응하고 또 잘 실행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한 번도 행해보지 않고 그냥 정보만, 영상만 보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꼭 한번 실천으로 옮겨 보시길 바랍니다. 10편의 영상보다 여러분들이 이 한 편의 영상을 보시고 정확하게 행동으로 옮겨 보았을 때 비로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결과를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더 강하게 생깁니다. 이 그림 한 장이 어떻게 사람의 기문을 열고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지 처음에는 다들 의아스러워합니다. 그러나 옛날부터 이런 무술을 창조하신 분, 춤을 창조하신 분, 그런 분들은 누구로부터 배운 것이 아니고 스스로의 영감을 얻어서 그런 운동을 만들어내고 그런 춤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거기에 대한 설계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설계도 나오면 그에 따라서 우리가 무술이라든지 춤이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어냅니다. 태초에 있던 이런 공식, 태초에 있던 설계도, 이런 설계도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런 정해져 있는 책에 정해져 있는 것을 보지 않고도 자연의 춤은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설계도를 보기만 하여도 여러분의 몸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거기에는 복잡하게 설명하자면 공명과 간섭이란 또 이제 개개인의 그림을 그리던 사람의 그 기운이 함께 실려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명화가 있고 명곡이 있고, 그죠? 그것처럼 사람의 에너지와 정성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할 때 몇백 년 동안 명화로 남는 것은 그 사람의 혼과 그리고 예술의 미가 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명화로 남고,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어떤 가수가 노래를 부르면 굉장히 울림이 강하고 가슴이 와닿고, 또 똑같은 노래라도 어느 누군가 성의 없이 그냥 부르면 그 음악은, 그죠, 큰 감동을 주지 못하듯이 모든 것은 사람들은 그 에너지에 적응하게 되어 있고 에너지에 감응하게 되어 있고 그 에너지의 원천이 이 기라는 사실. 그래서 이 그림 한 장에도 이게 기공사의 에너지가 들어가 있고 주문이 들어가 있으면 여러분들 기맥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저만 개인적으로 그냥 하는 방법이 아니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지만 이렇게 해서 수행하는 방법이 많았고, 이것도 옛날 고전적으로부터 내려오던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우리가 만다라처럼 문양처럼 이렇게 인간들은 거의 다 문양에 이게 많이 지배를 받습니다. 적응하고 있고, 우리가 쓰는 모든 문양, 무늬, 지금 디자인이라고 표현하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값을 더 주기도 하고 소중히 아끼기도 하고 하듯이 이런 문양에 분명히 사람이 감동을 하고 감격하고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이제 공부를 하는 수행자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내 몸의 기운 정화와 기운 증폭과 기운 순환에 도움되는 그림을 찾아보니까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그려드리는 이 육체 치유 코드가 여러분들이 건강에 도움되고 기혈순환에 도움되는 그림이다 보니까, 즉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내비게이션처럼 항상 업그레이드 되어서 도로를 안내해주는 내비게이션처럼 여러분들 기혈 회로를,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과 같은 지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은 뭐 내비 안 찍고 뭐 서울 어디 어디에 찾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시대가 옛날처럼 한가해서 물어보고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다 보니까 내비가 꼭 필요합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수행도 정확한 내비 지침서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훌륭하신 분들의 그런 책, 또 그런 분들의 강의 굉장히 내비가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공부하는 방법은 물론 그분들 공부와 조금 다르게 저는 이 회로도를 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자연과 자연의 기운과 동화되어서 여러분들 의식이 깨어나서 스스로 알아차림과 스스로의 기운이 돌게 하여서 몸에 있는 공력이 상승되는 그런 기법을 씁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제 기초 호흡법, 그죠? 공명법 다 있지요. 그것을 하면서 이 공부를 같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호흡 수련에도 도움되고 공명 수련에도 도움되고 행공 수련에도 다 도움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육체의 기혈 소통을 먼저 열어야 공부가 쉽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 회로도를 여러분한테 공부하고 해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제 회로도와 함께 배경음악, 저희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쓰던 음악을 같이 이제 올려 드릴 테니까 그 음악을 듣고 이 회로도, 육체 치유 회로도를 가만히 손을 이렇게 불을 쬐듯이 편안하게 이렇게 들고 있으면 손이 움직이고, 나중에 자기의 아픈 어깨가 오른쪽이 아프면 오른쪽이 많이 움직이게 되고 왼쪽이 많이 아프면 왼쪽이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반복되는 행동이 일어나다가 그 부분이 기혈순환이 좋아지게 되면 그 소통이 끝나면 다음 동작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하다 보면 저희 도반님들은 오늘은 이런 동작이 일어나는데 내일은 이런 동작이 일어나니까 굉장히 기대된다. 다음날 또 어떻게 될까 하는 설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불편하던 부분들이 소통이 좋아지니까 편해지고, 편해지니까 더욱더 자신감을 갖게 되고 믿음을 갖게 되고 더욱더 정진해서 시간이 지나고 1주, 2주 지나고 나면 정말 자기가 아팠던 부분들이 소통됨으로써 그런 통증이 경감하고 스스로가 치유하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다 있습니다. 뇌에서도 나오고 몸의 호르몬에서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유도하는 기회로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회로도 한 번만 제대로 딱 각인하고 마음을 딱 잡고 편안하게 나의 아픈 곳이 다 치유되었다 라고 이렇게 암시를 넣게 되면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인지하지 못했던 부분, 그렇죠. 계속 배를 두드린다든지 위장을 문지르다든지 이렇게 이제 또 심장 쪽에 손이 계속 돈다든지 며칠 동안 계속 돈다든지 머리를 계속 며칠 동안 이렇게 돌린다든지 이런 현상이 분명히 일어납니다. 여기에 정보 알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 이 영상을 접하는 부분은 좀 의아스럽지만 사실 이런 정보가 많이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발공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고 스스로 치유법에 알려져 있고 그런 방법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얼마큼 큰 단체에서 얼마큼 체계적으로 돼 있냐가 여러분들 인지도 차이인데, 세상에는 많은 정보가 각각 개인에 맞게 또 인연 따라 이런 정보를 접하는 사람이 있고 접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정보에 또 호기심도 많았고 또 이런 정보를 쉽게 받아들이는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또 누가 이런 정보를 주면 저는 그냥 쉽게 받아봅니다. 받아보고 또 해보고 나와 맞다 그러면 그 수련에 또 이렇게 보탬이 되도록 써보고 응용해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영상 속에 띄어진 이 회로도를 잘 각인하시고 하루에 단 5분이라도 단 10분이라도 여러분들이 집중해 보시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가 나오고 기문이 열린다. 이것이 열리는 것인가 하는 것을 어느 날 문득 알게 됩니다. 저는 긴 시간 동안 다 많은 분들 지켜봐 왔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게 확신할 수 있습니다. 확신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육체를 위해서 육체 치유 코드를 잘 각인하시고 함께 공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육체 치유에 대해서 더 궁금하거나 자기가 정말 행동이 일어나는데 너무 당황스럽고 놀라거나 황당하거나 정말 신비롭다고 느끼신 분들은 네이버, 그렇죠?
해천의 건강기공 이렇게 밴드를 열어놨습니다. 그 밴드에 가입하시고 찍어서 올리면 됩니다. 그럼 거기에 제가 답변을 올려드리고, 또 부득이 영상 찍기 어려운 분들은 거기에다 글을 남기셔도 됩니다. 글을 남기시면 제가 거기 답변 올려드리고, 또 그것도 힘든 분은 그냥 지금 제 영상 아래에다가 궁금한 것은 댓글로 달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말 급하신 분들은 또 항상 전화번호가 오픈되기 때문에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여기 수행하러 왔기 때문에 항상 듣고 머리만 커지기보다는 스스로 행하는 그런 습관, 그런 도반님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육체 치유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